안녕하세요. 심플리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전 영상에 이어 국내 고배당 관련 ETF 정리해봅니다. 국내에는 고배당 관련 ETF가 상당히 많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전 영상에서 9개 상품 좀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고배당 ETF 중에서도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 요 4개 상품 정리해 드립니다. 상품별 주요 정보, 그리고 실제 분배금과 같은 금액 투자 시 배당 시나리오 등 정리해 드릴 거고, 맨 마지막에 이전 영상에서 다룬 9개 상품 포함해서 좀 요약하는 순으로 진행을 해봅니다. 먼저 4개 상품 주요 정보입니다. Kodex 금융 고배당 탑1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PLUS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 RISE 200 고배당 커버드콜, PLUS 고배당주 위클리 고정 커버드콜 상품 알아보는데요. 이 중에서 이 3개 상품은 좀 최근에 좀 게시가 됐습니다. 특히 PLUS 고배당주 위클리 고정 커버드콜은 이달에 상장이 됐고, Kodex 상품은 12월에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게시일 좀 고려해서 3월 27일 기준으로 투자되어 있는 자산 규모 한번 확인해 보시면 Kodex에는 벌써 2천억 원대 많은 자금이 투자가 되어 있고, PLUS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에는 882억 원, 라이즈에는 130억 원 정도, 그리고 플러스에는 고정 커버드콜 상품에는 78억 원 정도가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기초지수랑 커버드콜 전략의 특징들은 제가 뒤에서 상품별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미리 좀 짚어드리면 이 중에서 세 개 상품은 위클리라는 그 단어가 상품명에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커버드콜 전략을 취한다는 뜻은 일부 자산을 주식 그 매수처럼 담고 일부는 콜옵션 매도 전략을 취한다인데, 이 콜옵션 매도를 취하는 그 기간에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클리는 매주 콜옵션 매도 전략을 취하는 거고, 요 RISE 상품 같은 경우는 매달 취하는 구조로 운영이 됩니다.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고, 4개 상품 모두 매월 마지막 영업일 기준으로 분배금 지급하는 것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분배금 알아보기 전에 기간별 수익률이 상이하다는 점부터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3개월 기간 수익률 보면 Kodex는 1.61, PLUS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은 마이너스 2.99, 라이즈는 8.06% 수익이 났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별 수익률이 다르다는 이유는 이 담겨져 있는 구식의 종목들과 커버드콜 그 전략 그 구조가 상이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분배금 분배율만 확인하지 마시고 이 4개 상품은 커버드콜 전략 구조가 매우 다르기 때문에 담겨져 있는 자산 구성 종목도 그리고 그 커버드콜을 취하는 그 전략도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위험 등급도 다르다는 점 먼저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분배금부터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 4개 상품 중에서 PLUS 고배당주 위클리 그 고정 커버드콜 상품은 아직 그 같은 기간으로 비교할 만한 분배금이 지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치하고 이제 나머지 3개 2월 기준으로 지급된 분배율 한번 보시면 Kodex 상품은 주당 123원, 플러스는 주당 130원, RISE는 60원 지급이 됐고, 플러스와 RISE 같은 경우는 꽤 상당 기간 매월 일정 금액의 그 분배금이 꾸준히 좀 지급이 안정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2월 기준으로 비교를 해 드릴 텐데 그에 앞서서 요 첫 번째 지급된 185원 좀 짚어드리면 분배금이 꽤 높았네, 높았다 낮아진 건가 하실 수 있을 텐데 Kodex의 경우 12월 17일 날 게시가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월 4일 지급될 때까지 한 달 이상 운영된 부분이 있어서 그 기간이 조금 분배금이 그 이후에 좀 쌓인 탓에 게시된 후 첫 분배금이 조금 많이 좀 지급이 됐습니다. 기준으로 봤을 때 3월 31일 기준으로 아직 31일이 되지 않았지만 이미 31일 기준으로 4월 2일 날 지급될 예정 분배금이 공시가 됐어요. 그것도 이제 123원으로 공시가 됐기 때문에 약 이 정도의 금액이 안정적으로 앞으로도 지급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2월 기준으로 3월 초에 지급된 분배율 한번 계산해 보면 이제 2월 말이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분배율이 Kodex는 1.28%, 플러스는 1.43%, RISE는 0.71%로 이제 커버드콜 전략을 취한다라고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분배율 실제 보면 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리고 또 12개월로 누적이 되면 꽤 큰 차이를 이룰 거기 때문에 분배율 역시 상이하다는 점 짚어드리고 싶고, 이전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그 다른 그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지 않는 상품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분배율이 좋습니다. 보시면 플러스 고배당주 0.43%, 그리고 은행 금융권주에서 그 금융 관련된 ETF 중에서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10이 0.52%, 솔이 0.48%였기 때문에 분배율은 확실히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플러스 고배당주 위클리 고정 커버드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차례 이미 좀 지급이 됐어요. 3월에 게시가 됐는데 3월 14일 기준으로 18일 한 차례 지급이 된 게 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들은 좀 최근에 게시된 상품들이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기간으로 좀 분배금이 좀 많이 쌓인 그 기간으로 가져가서 이제 비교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1월 2일 날 기준으로 내가 종가에 이 세 개 상품을 투자를 했다라는 가정하에 좀 계산을 해 보았습니다. 이제 배당 소득세, 분배금 재투자 등은 비교 고려하지 않았고요. 이제 종가 기준으로 심플하게 좀 계산을 했다는 점 참고하시되 어차피 우리는 상대적 비교가 중요한 거니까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요. 일단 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 보았습니다.
1월 2일 종가 기준으로 1,000만 원을 가지고 3개 상품에 투자했을 때 분배금이 어떻게 달라지나 봤을 때 1,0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매수 주수 계산을 했고 주당 이제 지급된 분배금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308원, 260원, 119원 계산했을 때 차이가 꽤 커지죠. 그래서 Kodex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31만 6천 원을 받으셨을 테고 PLUS는 27만 원, RISE는 15만 원이에요. 그래서 1월 2일부터 지금까지 쌓인 이자라는 개념으로 계산을 해보면 사실 3.716%, 1.51%의 이자율인 셈이기 때문에 은행에 담아두는 것보다는 확실히 좋기는 합니다. 그리고 Kodex 같은 경우 123원이 이제 고정적으로 지급된다는 가정하에 이제 12번, 1년 동안 12번을 받는다 했을 경우에는 1년에 거의 150만 원가량 받는 거기 때문에 이 상품이 지금 추구하는 그 15% 타겟, 연 15% 타겟을 맞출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배금만 따지면 안 되겠죠. 은행과 달리 원금 보장이 되지 않는 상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1,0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그 시세 차익은 어떤지도 한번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Kodex 같은 경우는 3월 27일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주당 시세 차익이 마이너스 20원이고, 예를 들어서 RISE 같은 경우는 주당 600원이 올랐거든요. 그걸 기준으로 이제 시세 차익을 계산을 해서 분배금과 더했을 때는 RISE가 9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이룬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 구조와 각 상품에 담겨져 있는 구성 종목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상품의 커버드콜 전략과 기초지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커버드콜 전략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해드리면, 커버드콜 전략은 자산을 매수하면서 동시에 해당 자산에 대해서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을 취하는 그런 구조로 운영이 되는 상품을 뜻합니다. 여기에서 자산은 이제 주식, 채권, 지수 등이 다양한데 이번 4개 상품은 모두 주식에 담겨져 있는 거고요. 콜옵션은 지정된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누군가한테 프리미엄을 얹어서 파는 걸 뜻하거든요. 그래서 요 프리미엄을 우리에게 이제 분배금으로 나눠주는 구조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생각을 했을 때 만약에 내가 주식만 100% 매수를 한다 했을 때는 그 주식의 가격이 올랐을 때 그 100% 가격 상승에 노출이 되고 100% 가격 하락에 노출이 되겠지만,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 거다는 뜻은 일부는 주식을 사고 일부는 그 주식을 지정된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누군가한테 프리미엄을 얹어서 파는 구조이기 때문에 오르는 구조에서 이제 프리미엄을 이렇게 얹어서 팔게 되고, 이 부분에서 그 프리미엄 우리에게 분배금으로 나눠주고, 하지만 그 담겨져 있는 주식이 끝까지 올라가 버리면 그 부분에서는 내가 이미 지정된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누군가한테 팔아서 그 부분은 프리미엄을 줬기 때문에 이 상승분은 100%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분에 제한이 있다라는 가장 큰 특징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하락에는 커버드콜 전략 역시 하락에는 노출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각 상품별로 어떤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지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4개 상품이 주식 매수와 콜옵션 매도 전략을 취할 때 어떤 주식들을 매수하고 어떤 콜옵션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 정리를 해봅니다. 먼저 Kodex 금융 고배당 탑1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상품은 주식 매수는 금융 고배당 탑10 TR 지수의 구성 종목을 매수합니다. 이 종목들은 3년 정도 연속해서 배당을 하는 배당 성향이 좀 좋은 기업들을 담는데, 여기서 기억해 두실 점은 시장 규모 상위 10개 종목을 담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고 각 그 종목별 캡이 25%나 되기 때문에 top 종목 중에서 특정 종목의 비중이 20%가 넘기도 해요. 그래서 그 종목이 내가 투자를 할 만한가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콜옵션 매도 부분은 기억해 두실 점은 이 콜옵션의 비중을 30%로 조절을 하면서 이 10개 종목의 상승분에 어느 정도 최대로 따라가겠다라는 전략을 취하고 있고요. 연간 15%, 앞에서 이제 계산해서 연간 15%가 나왔죠. 그래서 연간 15%가 될 수 있도록 분배금을 이제 조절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이 콜옵션 매도 전략의 그 기간을 매주로 설정을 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 다음 플러스 고배당 위클리 커버드콜 상품과 그 플러스 고배당 위클리 고정 커버드콜 상품은 담겨있는 주식은 동일합니다. 담겨져 있는 주식은 어떤 주식이냐? 코스피 200 종목 중에서 예상 배당 수익률이 좋은 상위 30개 종목을 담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예상 배당 수익률은 어떻게 구하느냐 했을 때 그 dividend per share의 추정 컨센서스의 평균값을 사용을 하고, 예를 들어서 이 평균값이 없을 경우에는 가장 최근 결산된 배당 수익률 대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당 수익률이 꾸준히 좋았던 종목들의 30개 정도를 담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콜옵션 매도 전략에서 상이한 구조를 취하거든요. 그래서 그 고정이라는 말이 붙지 않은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 콜은 매주 커버드콜 전략을 매도하되 보유 규모와 현물 보유 규모와 동일한 명목 금액만큼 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을 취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 30%의 비중으로 할당한다, 제한한다라는 게 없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100% 100%로 가져가는 그런 구조이고, 이 고정 커버드콜 상품은 마찬가지로 이 Kodex 상품과 비슷하게 연 15% 분배금을 목표로 30% 수준의 비중을 조절하면서 커버드 콜 매도를 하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버드콜 전략 구조에서는 요 고정 커버드콜 상품이 Kodex 상품과 비슷하게 운영이 되는 거고, 요 두 상품은 담겨져 있는 주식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RISE 200 고배당 커버드콜 상품은 이제 담겨있는 종목이 이제 구성 종목이 가장 많고요. 50개 종목이 담겨져 있고 배당 순위 75개 종목 중에서 배당 변동성이 낮은 순으로 50개 종목에 선정을 하는 그런 구조이고, 커버드콜 전략은 요 상품과 동일하되 그 기간이 이제 매월이다라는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상품에 담겨 있는 top 10 종목들 정리해 보면 일단 3월 27일 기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고려하시는 시점에서 각 상품에 담겨져 있는 구속 종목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우선 Kodex 상품은 10개 종목만 담겨져 있기 때문에 담겨져 있는 구성 전체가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KB금융이 20.22%, 아까 그 KB 25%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의 비중이 크게 들어가 있다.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그리고 우리금융지주가 13%에서 15% 사이로 들어가 있고, 기업은행, 삼성화재, 그리고 그 기타 이런 종목들이 들어가 있고요. 플러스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과 플러스 고배당주 위클리 고정 커버드콜은 담겨져 있는 주식 자체는 동일하되 커버드콜 전략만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담겨져 있는 종목은 동일하고 30개 종목 중에서 top 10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ISE는 이제 50개 종목 중에서 top 10이다 보니까 이제 이 외에 어떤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3월 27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런 다양한 업종의 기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KT, 대상, 오리온홀딩스, 그리고 이마트, 또 삼성전자도 이 밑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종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종목도 가장 많이 담겨져 있고 종목의 분산율도 가장 고른 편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렇게 담겨져 있는 그 종목들이 매우 상이하기 때문에 기간별 수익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점 꼭 확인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던 9개 상품 포함해서 고배당 관련 ETF 13개 주요 특징들을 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3월 27일 기준으로 정리를 해드린 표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기간별 수익률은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상품들은 3월 27일 기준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린 표입니다. 네, 이걸 가지시고 이제 내가 고배당주 ETF를 운영하고자 하는 목적에 따라서 이제 픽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여기에 이제 너의 의견은 어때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일단은 분기 배당과 배당 없는 요 상품 3개는 좀 제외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분기 배당을 하더라도 분배율이 상당히 좋으면 모르겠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배당주에 투자하는 그 의미가 좀 낮아 보이고요. 그래서 요 세 개 상품 제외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제외를 하려는 기준은 2월 분배율을 기준으로 제가 이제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 상품들과 그러지 않은 상품들의 평균 분배율을 계산을 했을 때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는 요 상품들의 평균은 1.14%거든요. 그거보다 낮은 상품, 그리고 또 커버드콜을 취하지 않는 상품들 중에서의 평균 분배율이 0.43%다 보니까 그거에 못 미치는 상품들 두 개를 또 제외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정말 개인 취향에 따라서 개인이 그 운영하려는 목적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험 등급도 좀 보는 편인지라 여기에서 이제 Kodex의 위험 등급 1등급, 아무리 분배율이 좋기는 합니다만 좀 위험 등급이 조금은 마음에 걸려서 굳이 이 상품에 저는 이제 투자를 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남은 상품들을 봤을 때는 이제 진짜 개인적으로 어떤 기간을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단기 기간으로 몇 개월 동안 뭐 은행 예금 대신에 투자를 했다 빼겠어 하실 경우에는 종목 수가 적더라도 그 종목들의 흐름이 좋아 보이고 또 분배율도 기간 수익률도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아, 나는 그냥 꾸준히 그냥 모아가면서 안정적으로 그냥 굴리고 싶어 한 경우에는 좀 종목 수도 좀 넉넉하고 굳이 커버드콜 전략을 취하지 않더라도 기간 1년 수익률도 높았던 이런 상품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좀 구성 종목들도 확인하셔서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남아있는 상품들은 이미 은행 그 1년 이자율보다는 현재로서 현저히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만 더 강조를 드리면 구성 종목 수가 특히 요 10개밖에 되지 않는 요런 상품들은, 그리고 또 요 Kodex 제가 1등급이어서 지웠지만 난 여기에도 관심 있어 하신 분들은 그 종목의 흐름도 꼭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요청에 의해서 이제 고배당주 관련된 ETF 이제 두 편에 걸쳐서 정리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의 그 투자 포트폴리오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